일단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될 게, 제가 농구 코치 하려고 하는 이 대상들은 이제 갓 아마추어 농구 5대5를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, 이제 좀 배워서 조금 실력이 좀 늘고 있는 분들을 제가 대상으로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요, 공격 전략 전술은 지금 배워서는 의미가 없고, 제 수준도 뭐 패턴 플레이를 뭐 여러 가지를 알려드릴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은 안 돼요. 그래서 일단 욕심을 내려놓으시고 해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코치텐입니다. 오늘은 그 5대5 공격 관련된 거, 공격 전략이나 전술에 대한 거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 핵심이 뭐냐면, 이제 5대5 아마추어 농구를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제 좀 실력이 좀 늘어서 재미를 막 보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요, 공격 패턴, 전략 같은 거는 아직 배우시면 안 돼요. 그냥 전체적인 공간에서 어떻게 weak side, 약한 부분을 만들어내서 어떻게 그냥 공격을 풀 거냐, 이 정도 수준에서 농구를 좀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. 5대5 농구를 이제 하잖아요. 아마추어에서 5대5 농구를 하면 제가 본 거는 크게 세 단계 정도로 나눠져요. 하나는 이제 5명 전체가 농구 BQ 막 뛰어나고 이제 실력이 막 늘었어. 그래서 코치가 이렇게 지시했을 때 따라올 정도 수준 되는 팀은 이제 공격 패턴을 만들어서 전술로 쓰시면 됩니다. 근데 그 전에 뭐 한 두세 명은 뛰어난데 한두 명이 아직 이해를 못해. 막 코치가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 잘 못해. 못 따라와. 그럴 때는요, 이 공격 쪽에 집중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일단 수비 전술이나 수비 전략에 좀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공격보다 수비가 좀 배우기 수월하고 상대의 영향을 덜 받아요. 딱 코치한테 배운 그 지역 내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된다, 그것만 집중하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수비 전략 전술에 집중하는 게 맞고요. 근데 이 두 개를 떠나서 사실 5대5는 이제 5명이 함께하는 팀플레이지만 가장 기본이 좀 돼야 돼요. 기본이 뭐냐면요, 사실 이게 중요한데 이걸 얘기하고 싶었는데 개인기예요. 개인기. 개인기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돼요. 그래서 제 생각인데요, 포지션 딱 매치업이 됐을 때 적어도 내 앞에 있는 한 명은 뚫을 수 있어야 돼요. 돌파하거나 매치업을 받아내서 내가 이겨서 뭐 한 60에서 70% 확률로 골을 넣을 줄 알아야 그 다음에 이제 수비 전술 같은 것도 맞춰보고 공격 전술도 맞춰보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팀플레이나 뭐 수비 이쪽으로 좀 코칭을 많이 하는데, 그거 전에 반드시 공부하시고 훈련하시고 연습하셔야 되는 거 개인기입니다. 개인기. 다행인 건 유튜버들 중에 스킬 트레이닝 쪽으로 정말 잘 가르쳐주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찾아봐서 이거 괜찮네, 이런 것들은 좀 영상 다운받아서 여러 번 한번 반복해서 직접 훈련을 해보세요. 그렇게 해서 개인 실력을 쌓고, 아, 이제 동네에서 한 3대3 하는데 웬만하면 다 이기는 것 같아. 요럴 때 이제 팀 코치가 이제 시키는 걸 이제 잘 이해가 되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뭐 수비나 공격, 전략, 전술을 좀 배우시고 써먹는 게 좋습니다. 간단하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, 공격 관련된 패턴 플레이나 전술 있잖아요. 전술 같은 거는 너무 급하게 배우려고 하지 마세요. 이게 아무리 코치한테 잘 배워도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팀 플레이어 5명 전체가 따라올 수 없을 때, 두세 명은 충분히 따라가는데 한두 명이 좀 BQ가 좀 딸려서 안 되면 이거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아무리 공격 전술을 잘 짜도요, 수비가 꼭 우리가 생각한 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공격 전술은 잘 안 통해요. 공격 전술이라는 거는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흐름을 따라서 움직이게 만드는 거예요. 수비가 이쪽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서 빈 공간을 만들어서 공격하는 건데, 수비들이 그렇게 잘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하시고, 일단 공격 전략이나 전술을 먼저 배우기 전에 뭐부터 한다? 수비 쪽을 좀 집중을 해서 한다. 근데 수비보다 더 앞서야 되는 게 뭐다? 개인기입니다. 개인기. 스킬 트레이닝 쪽으로 집중을 해서 적어도 매치업 상황에서 내가 60에서 70% 정도 내가 골 넣을 수 있다. 요 정도. 이 정도 만드셔야 돼요. 이거 쉽지는 않아요. 그 정도 만들었을 때 이제 뭐 저한테 좀 물어봐 주세요. 뭐 공격 전략이나 전술 이런 거 어떻게 되나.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못 따라와요. 못 따라와. 그리고 수비 가상으로 시뮬레이션 돌리거든요. 이제 수비 5명 세워놓고 이렇게 시뮬레이션 돌려면 꼭 팀의 한두 명이 망가뜨려요. 그래서 전술을 아무리 짜봤자 안 통합니다. 이해되셨죠? 코치로서 이 얘기는 꼭 해드리고 싶어서 가볍게 영상 올려봅니다. 다음에 또 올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